안녕하세요, 에스텍 가족 여러분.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겨울철 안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 시기가 왔는데요. 특히 추운 날씨는 우리 몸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오늘은 안전한 겨울을 보내기 위해 동절기 화재 예방법과 뇌심혈관계 질환 및 근골격계 부상 예방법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겨울철에는 건조한 날씨와 난방기구 사용으로 인해 화재 위험이 높아집니다. 사업장에서 발생한 화재는 자칫 대형 화재로 번져 고객의 재산에 피해를 입힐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그럼 겨울철 화재 예방을 위한 순찰 및 장비 점검에 관한 안전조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는 별도의 난방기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야간 순찰 시 난방기구가 모두 꺼져 있는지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난방기구 주변에 가연성 물질이 없는지 확인하고 장시간 무인 상태로 방치되지 않도록 꼼꼼히 살펴주세요. 소화기, 스프링클러, 화재 경보 시스템 등의 소방장비를 정기 점검하여 즉각 대응이 가능하도록 유지하고 비상대피 및 응급대응 훈련을 실시해 위기 상황에 대비합니다. 오래된 전기 배선이나 장비가 있다면 필요시 시설팀이나 고객사의 교체를 제안하여 과열이나 합선으로 인한 화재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 건물 내부의 습도를 유지하여 지나치게 건조한 상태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정전기 화재를 예방합니다. 흡연 장소 주변에 담배꽁초가 남아있지 않도록 주의하고 담배 불씨가 완전히 꺼졌는지 꼭 확인합니다. 특히 바람이 불면 덜 꺼진 불씨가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인화성 물질이 있는 곳에서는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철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혈관이 수축해 뇌심혈관계의 압력이 가해질 수 있는데요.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뇌심혈관계 질환의 발병률을 겨울철인 일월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근로복지공단의 산재 인정률도 일월에 칠십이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다고 합니다. 뇌심혈관계 질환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전조 증상이 드물어 평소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우리 함께 의심 증상 체크리스트를 확인해 볼까요? 우리 에스텍 가족 여러분은 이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뇌심혈관계 질환은 치사율이 높은 만큼 미리 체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겨울철 실외 작업 시 경직된 근육과 관절로 인해 근골격계 부상 위험이 큰데요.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작업을 시작하거나 무리한 동작을 할 경우 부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제설 작업이나 낙엽 청소 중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부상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외 작업 전 스트레칭으로 목, 어깨, 허리, 다리 등을 충분히 풀어주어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추운 날씨에 노출되지 않도록 따뜻하게 옷을 입고 특히 관절 부위의 보온에 신경 씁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릴 때 허리 대신 다리 힘을 사용하고 한 번에 많은 중량을 들지 않도록 합니다. 작업 중간에 짧게라도 휴식을 취하여 경직된 몸을 풀어주고 부상 위험을 낮춥니다. 에스텍 가족 여러분, 겨울철에는 건강과 안전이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안전관리법을 숙지하여 모두 안전하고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